수소차는 배기가스와 미세먼지를 배출하지 않는 미래 친환경 자동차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수소차란 실린더 내에서 수소를 연소시켜 에너지를 얻는 차량인데요. 수소 저장 탱크를 많이 장착할수록 긴 주행거리와 강한 힘을 갖기 때문에 버스나 기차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초로 수소차 상용화 성공에 이어 수소차의 기술 부품을 포함해 99%를 국산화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의 넥쏘가 유로 NCAP에서 안전 최고 등급을 획득함으로써 세계 최고 수준의 수소차 기술 보유국으로 거듭났습니다. 수소차 연료를 충전하는 수소충전소가 올해 상반기 국회에 설치된다고 하는데요. 국회 내 300평 부지를 활용해 승용차 50대 이상 충전이 가능한 250kg 규모의 대형 수소 충전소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원래 국회는 사업지역인데다 국유지라 현행 법령상 수소 충전소가 들어설 수 없지만 혁신적 신기술이 시장에 나올 수 있도록 규제 특례를 부여하는 규제샌드박스 1호로 승인됐습니다. 국회 외에도 양재 수소충전소, 탄천 물재생센터 등 도심 3곳에 상업 충전이 가능한 수소 충전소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현재 어떤 그 수소 충전소 설치 관련된 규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수소 충전소를 설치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규제샌드박스 제도를 통해 가지고라도 빨리 지금 수소 충전소를 짓지 않으면은 정부의 그 수소차 로드맵을 이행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주 그 적절한 제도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소차가 운행을 하려면은 당연히 이제 수소를 공급할 수 있는 충전소가 필요한 거죠. 지금 자동차가 이제 주유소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은 뭐 자동차 주행이 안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안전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좀 홍보가 많이 돼서 그런 우려를 좀 불식을 시킨다고 하면은 장기적으로는 수소 충전소 보급에 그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수소차 보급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제 그런 노력들이 좀 진행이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소차 충전소가 많이 생기면 좋고 수소차가 생기면 좋죠. 뭐 듣기로는 공기청정기라고 이렇게 하던데 지금 매연도 많고 솔직히 미세먼지가 많잖아요. 이럴 때에 이런 것들이 나오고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좀 많이 생겨서 이런 공해를 좀 없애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렇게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수소 연료가 폭발하면 어쩌나 하는 염려도 있습니다. 이제 수소괴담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수소차와 수소폭탄에 사용되는 수소는 엄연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소 폭탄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수소 폭탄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자연 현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핵융합 반응, 뭐 이런 핵융합 반응을 또 하려면은 1억 도씨 이상의 고온이 필요한데 일반 자연 현상에서 그런 조건이 일어나기가 불가능하죠. 수소 자체도 이게 이제 그 공기보다 비중이 한 14배 정도 가볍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출이 된다 하더라도 공기 중에 쉽게 확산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디 고여 있다가 터질 수 있는 그런 확률도 굉장히 적습니다.
수소차 도입에 적극적인 프랑스는 관광객이 북적이는 에펠탑 인근 광장에, 일본은 랜드마크인 도쿄타워 인근 도심에 이미 수소 충전소를 운영 중입니다. 그만큼 수소차는 일반 가솔린이나 LPG 차량만큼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욱 안전을 기하기 위해 넥쏘에 탑재된 수소탱크는 철보다 강도가 10배 높은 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제작됐다고 하는데요. 용광로에서도 수심 7,000m의 고압에서도 폭발하지 않고 혹시나 수소탱크에 손상이 생기더라도 수소가 빠르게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폭발 가능성은 전무한 수준입니다. 정부에서는 2022년까지 수소차 누적 생산량 8만 대, 2040년까지 620만 대로 늘릴 것이라 하고 규제 샌드박스를 활용해 수소 충전소도 1,200곳까지 확대할 것이라고 합니다. 목표대로 수소차가 보급된다면 현재 미세먼지 발생량의 10% 절감, 2040년 연간 43조 원의 부가가치와 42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세계 1위 수소차 강국, 더 맑고 안전한 대한민국, 규제 샌드박스가 시작합니다.